나 완전 미니멀리스트? 어떠나요? 대단하지 않나요? 완전 미니멀리스트인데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진 박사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제 내일 토니와 같이 미국으로 들어가는데 오늘 그래서 D1이에요. 출국 하루 전이어서 되게 바쁘거든요. 그래서 출국 하루 전에 왜 바쁜지 그 일정과 그 다음에 이따 밤에 짐도 챙길 건데 그때 제가 어떤 거를 미국에 가지고 가는지 짐 챙기는 것까지 한번 오늘 꽉꽉 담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저희 집 현관이고요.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. 제가 오늘 회계 운동이 <laughs> 있어요. 제가 그 PT샵을 다니는데 제가 최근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, 근데 그거 아시죠? 여행 가면 무조건 더 먹게 되고 좀 살이 찌기 때문에 어제 오늘 이렇게 회계 운동이 굉장히 빡세게 있는 날이에요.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일정은 PT샵에 가서 운동을 하는 건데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그래서 지금 택시를 불러놨거든요. 택시를 타고서 PT샵으로 우선 이동을 할 거예요. 오늘 첫 번째는 PT샵 가기, 두 번째는 피부과 가기, 세 번째는 네일샵, 네 번째는 속눈썹 연장. 이걸 다 하고 와야지 오늘 일정이 끝나는데요. 저녁이 돼서야 끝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피부과는 뭐 시술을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 제가 피부에 이렇게 조금 염증 같은 게 올라와서 그거 약 처방을 조금 더 받으려고 해요. 그래서 우선 이제 왔을 것 같아서 나갑시다. 비가 와서 우산도 챙겨갈게요. 여기가 조금 멀어요. 원래 더 가까웠는데 선생님이 여기에 오픈하셔서 헬스장을 일로 따라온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거리가 있는데 평소에는 비 안 올 때 자전거를 타고 오거든요. 그러면은 한 30분 걸리니까 유산소 딱 하기 좋고 바로 PT하고 또 30분 딱 타고 가면은 유산소가 해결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비가 와서 택시를 타고 온 거예요. 저 택시 타고 이렇게 오진 않아요. 평소에는 운동을 하고 옵니다. 엄청 좋죠? 완전 새로 오픈하셔서 깨끗하고 좋아요. 그 염증, 네.
다음 주에 가시나요?
아니요, 내일 가요.
아, 약 가져갈까 그러면 미리?
그래가지고 왔어요.
어.
제가 그리고 가서 물 조심해야 되고 또 뭐 조심해야 되죠, 쌤?
네. 진짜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.
다 된 거잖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점점 힘들어져요, 여러분.
재밌겠다.
집에 가고 싶어.
시계는 그건데
<laughs> 여러분, 네일 했습니다. 프렌치로 했어요. 제가 사실 평소에는 이 네일 하는 게 제 취미여서 제가 직접 하거든요. 근데 프렌치는 제가 직접 하기 힘들어서 오늘 샵에 가서 받고 온 거예요. 근데 평소에 젤 네일 하는 거 제가 직접 집에서 해요. 이런 거에 취미가 <laughs> 있어서. 근데 오늘 오랜만에 프렌치 했는데 완전 기분 좋아요. 만족. 여러분, 저 속눈썹 연장까지 다 하고 왔어요. 진짜 이제 미국 갈 준비는 다 했고 짐을 챙기면 되는데 제가 지금 너무너무 피곤해서 사실 짐을 오늘 못 챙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내일 2시에 이제 공항으로 출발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짐을 챙길 계획입니다. 전 제가 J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점점 더 P가 되는 것 같아요. 계획은 되게 거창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지 했지만 결국에는 못할 것 같네요. 체력 이슈로. 차라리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짐을 챙기도록 합시다. Good night. Good morning. 여러분, 이제 진짜 공항에 가기까지 한 4시간, 5시간 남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얼른 같이 짐을 챙깁시다. 제가 쓰는 luggage는 이거 큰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저의 짐을 최대한 많이 여기다 놓고 만약에 다 안 들어가면은 그때 저는 토니 씨의 수화물에 제 짐을 조금 넣어요. 토니 씨는 아무래도 조금 더 여유가 있다 보니까. 근데 그거 아세요? 토니 씨 아직 짐 안 챙겼어요. 제가 이번에 가면은 샌프란시스코, LA, 라스베가스 이렇게 세 도시에 이제 토니의 가족들과 친구들을 만나요. 그래서 샌프란은 춥고 라스베가스랑 LA는 덥고 하니까 여름? 그 다음에 가을 옷을 같이 챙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긴 바지, 흰색 긴 바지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그냥 수화물에다 바로 이렇게 옷을 넣는 게 아니라 이런 에코백이나 작은 가방에다가 넣고서 옷을 넣어요. 혹시라도 뭐가 새거나 그럴 걸 대비해서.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운동복 바지인데 운동을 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한 반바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편한 반바지, 그냥 반바지, 편한 긴 바지 이렇게 바지를 챙기고, 그다음에 티셔츠, 검정 티셔츠 하나. 이거는 LA나 베가스에 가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여름 옷들. 이거는 긴팔, 검정색 그냥 기본 긴팔. 베가스에 가서 이번에 클럽을 다녀올 생각이에요. 좀 그래서 클럽 가서 이걸 입을까 고민 중이거든요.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그 벚꽃 보러 한국에 잠실 석촌호수 갈 때 입었는데 이게 색깔이 되게 화사하잖아요. 그래서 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클럽 갈 때 이 옷을 입을 계획입니다. 이거 긴 스카프는 공항이랑 비행기에서도 제가 이불로 덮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가져가는데, 이건 사실 비키니 입고 그 위에다가 옷으로 입을 스카프여서 굉장히 큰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유용해요, 여러분. 비키니. 여러분, 비키니 몇 개 가지고 계세요? 저는 비키니를 한 8개, 9개 가지고 있거든요. 이번에는 그 베가스 가서 풀 파티를 한 번 갈 계획이어서 비키니 딱 2개만 챙겨가요. 혹시 몰라서 그날 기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거로 이렇게 2개. 얘는 이미 패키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넣을 거고요. 흰색 기본 셔츠, 이런 쨍한 top. 저 이런 쨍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쨍한 top도 가져가고, 이거는 진짜 딱 달라붙는 원피스거든요. 되게 긴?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막 여름용으로도 괜찮고, 만약에 위에 뭐 카디건이나 이런 거 뭐 하나 걸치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가져갑니다. 이건 제가 검정색을 사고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블루색이랑 베이지색도 샀어요. 근데 베이지색은 저랑 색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두 개만 가져갈 거고요. 티셔츠 편한 거 두 개. 이건 둘 중에 하나는 이따가 입고서 공항에 갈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나시 있잖아요. 이거 내돈내산인데 제가 작년에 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또 샀어요. 옷은 이게 끝! 이렇게 가로를 눕혀주고, 저번에 태국 가서 산 이 슬리퍼 이거 가져갈 거고, 쪼리 이것도 가져갈 거고, 우리 토니씨 보이네. <laughs> 쪼리. 이거 프라다 단화 이것도 저번에 산 거 이것도 가져갈 거고, 베가스 풀 파티 가면은 막 벗어 던지고 막 누가 가져가도 상관없는 그런 걸 챙겨야 되기 때문에 이걸 가져갈게요. 이렇게 가져갈게요. 신발은 Toiletry. 이거 제가 이전 영상에서 그냥 이대로 들고 다닌다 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딱 놓아요. 제 파우치. 이거 제 선물 받은 거예요. 셀리나. 저희 세례명. 여성용품 파우치. 잘 하면은 한쪽만 딱 쓰겠네요? 나 완전 미니멀리스트? 어떠나요? 대단하지 않나요? 완전 미니멀리스트인데? 이거 기억나시나요, 여러분? 그 크리스마스 White Elephant 할 때 제가 시댁에서 선물 받은 건데 뜯지도 않은 거예요. 그때 제가 시어머니한테 이걸 뺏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시어머니 드리려고 <laughs> 다시 짐을 챙깁니다. 이거는 태국 여행 다니면서 시댁 식구들 주려고 산 기념품들, 막 꿀 이런 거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이게 단데? 토니씨, I'm done packing. I only filled up one side. Baby, come look. 아싸. 넉넉하다. 어떻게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딱 비게 가냐? 딱히 막 엄청난 걸 가져가는 건 없어요. 여권 챙겼고. 아, 그리고 이거 진짜 꿀템인데 이거 혹시 뭔지 아세요? 이거 수화물 무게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. 여행 다니면서. 그래서 이거는 갈 때는 비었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돌아올 때 꽉 채워서 오면은 문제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항상 여기다가 넣어놔요. 완전 순식간에 했는데요. 몇 분 걸렸는지 한번 볼까요? 30분 걸렸다. 여러분, 저 이렇게 미국 가는 짐은 다 챙긴 것 같아요. 미국 잘 다녀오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다시 뵐게요. 알겠죠? 그러면 안녕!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